아, 나 저 뭐야 개인 택시 하려고 여기 두영상사하고 계약을 했어요. 근데 계약만 하니까 모든 걸 일사천리로 다 해주시네. 나 손 하나 안 대도 뭐야 돈 벌게끔 쫙 해주니까 기분이 엄청 좋아요. Very good.
<laughs> 사장님, 다 저희가 해드렸다는 게 그냥 서류 준비만 해주셨고 저희가 접수 뭐 인가서 찾고 사업자 등록 내드리고 대출 받으실 수 있게 대출도 지금 최대치로 저희가 해드린 거거든요.
예. 예. 예.
그래서 5,500만 원 풀로 다 받으실 수 있게 해드렸고 모든 게 말씀대로 일사천리로 오늘 다 잘 끝났잖아요.
아주 잘해주셨어. 예, 예. 네네.
지금 이제 신차 받으셨고 지금 번호판 달고 있는 중에 저랑 인터뷰를 해주셨는데 이제 미터 작업만 잘 마무리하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건강하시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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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염사장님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.
예.
그럼 예, 문의사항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시고요, 사장님.
예. 예, 아이, 고맙습니다. 이렇게 친절하게 잘해주니까 고맙구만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, 사장님.
예, 예, 예.